대중 스타들이 있는 현장에는 어김없이 무리지어 나타나는 소녀들이 있습니다. 이른바 오빠 부대들입니다. 열기는 공연장 밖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영화의 강추 속에서도 스타를 보기 위해 온 오빠 부대의 행렬. 좌석 제인도도 불구하고 공연장 앞은 공연 시간을 몇 시간을 앞두고부터 청소년들로 장사진을 이루고 있습니다. 나오잖아요. 그러면요, 진짜 숨을 못쉴 정도로요. 아, 숨을 아, 쉬고 아, 싶은 이불 아. 있는데 다 몰리는데요. 공기가 이불 안 들어가고요. <laughs> 오빠가 열심히 하니까 나도 열심히 해야 된다. 그래서 시험 기간에도 이렇게 오빠 음악 들어도. 쇼프로가 있는 날에 방송사 공개 방송은 저녁부터지만 이른 아침부터 오빠 부대로 주변 도로가 메워집니다. 다섯 시간 기다렸어요. <laughs> 여의도 광장에서 계속 놀다 기다렸어. 아침 아니 한칠 시부터 지금까지 계속 기다렸어요. 몇 시에 왔어요? 8시반이요 그럼 지금 얼마큼 된거 시간이? 한 10시간 정도 지났어요. 아, 이렇게 추운데, 안 추워요? 네